전으로 들어왔군. 오토존이야.
견누님의 공격의 실체를 파악할 수 없었다. 견누님의 공격의 실체를 파악할 수 없었다. 데미지 개센데 이거 되나? <laughs> 연타해야 된다고 이거? 알았어요. 연타할게요. 왜 연타해야 된다고? 왜 갑자기 연타인데? 죽였다. 어리석은 필멸자! 내가 사라진다면 이 공간은 찌그러지고 말 거다! 그리고 산자의 세계로 떨어지고 만다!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건, 일어나는 걸 막을 수 있는 건 너뿐이야! 새로운 견누님!
아이, 그거 뭔데 형제? 멋진데 형제야. 정말 사라져버렸네. 이제 내가 정말 개들을 손쉽게 없애버릴 수 있는 견누님이 된 것 같구만.
조용한 랩 음악 소리가 멀리서 들려온다. 팜! 너 괜찮아? 불에 타고 있어.
아, 최고야. 내가 바로 견누님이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와이파이가 될 때까지 이곳이 추락하기를 기다리는 것 뿐이야.
추락한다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
시베. 네 말짓거리 좀 짜증 이빠이 됐어요. 이제 모든 걸 끝내자고.
아니, 팜, 내 말 좀 들어봐. 이거보다 더 나은 방법이 있을 거야. 와이파이가 너한테 소중한 거 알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잖아. 뭔가 죽이기 싫은데 10에 운다. 넌 이해 못해. 산소가 필요한 것처럼 나에게,
산소가 필요한 것처럼 나에게는 와이파이가 필요해. 다른 거 필요 없어. 인터넷이 내 존재의 본질이야.
죽이지 말라고? 이럴 것까진 없잖아. 넌 견누님이잖아. 넌 뭐든지 할 수 있어. 그야말로 모든 걸. 와이파이 만들면 되겠네 그러면.
너만이 할 수 있는 게 아주 잔뜩 있어. 와이파이 만들기. 생각을 해봐. 넌 결국 고장나지 않는 프리스비 기계도 만들 수 있다고. 세상의 모든 거미를 지워버릴 수도 있어. 폭력과 싸움도 없앨 수도 있어. 버나드 같은 녀석이 다른 사람에게 스토커짓 않게 만들 수도 있다고. 이거에서 잘못되어서 있는 것도 잔뜩 바로 잡을 수 있어. 네가 그냥 일어나서 그냥 그러고자 마음은 먹는다면 가능해. 네가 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못할 거야. 다른 누군가는 불가능하다고. 오, 판 멋있는데? 게이 주제? 부탁이야. 그냥 여기 앉아서 인터넷 서핑만 하지 하고 있지 말아줘. 지금도 세상은 망가지고 있어. 하지만 난 이거밖에 할 줄 몰라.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것밖에는.
아니, 성우 헷갈린다. 영어라서. 스포 훈수 하지 마요.
평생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해본 적이 없어.
아, 절대로 넌 너무 늦어서 시작할 수 없는 게 아니야. 너 시작할 수 있다고. 이번엔 달라, 정말로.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도 바꿀 수 있어. 그래서 언제까지 일해야 돼? 계속 살펴보면 와이파이를 찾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우린 해낼 거라고. 그러니까 부탁이야. 모든 걸 포기하지 마. 지금 넌 세상을 구해야 돼. 난 널 믿어. 팜. 넌 할 수 있어. 그 무엇도 두려워할 필요 없어. 어렵다는 걸 알아. 하지만 부탁해. 뭔가 해줘.
시베는 심하게 울고 있다. 안녕, 시베.
실패했어. 미안해, 모두들. 내가 안 죽였어요.
어? 나 안 죽였는데? 나 안 죽였어요.
와이파이가 돌아왔어. 드디어 레딩을 확인할 수 있겠군. 아, 이런 제기랄 호기심 해결애들이 뭐든지 물어봐를 하고 있어. 왕, 이제 내가 불타는 질문 세례를 쏟아부어줄 차례인가? <laughs> 아이, 내 댓글이 다 묻힐 것 같아. 완전 묻혔네. 아무도 필요 없어. 기분도 그렇게 나쁘지 않구만. 후회할 것도 없어. 행복한 결말이야.
별로 행복하진 않은데. 이게 배드 엔딩? 이게 배드 엔딩이라고요? 아, 알았어요. 사진 찍는 거 아마 세이브 파일 남아있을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알았어요. 다시 해볼게요. 일단 크레딧은 다 봐야 되잖아요. 기본 예의잖아요, 크레딧 보는 거는. 오케이. 잠겨있다는 거 보니까 아직 그거 된 거죠. 여기 구간 맞죠? <clears throat> 이거 나눠줄 시간이야. 따라가자. 그냥 엔딩만 좀 보면 되겠죠? 사진 안 찍었어요. 계속 강클하다가 모르고 얘 노리면 망한다 이거. 떡볶이 좀 먹고 싶은데. 배고파. <laughs> 잠깐만요.
됐다. 다 안 찍었다. <clears throat> 아이 망할. 아직 날 따라오는 거야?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이, 그렇게 당황하지 않아도 돼. 내가 가진 간식 먹고 싶어서 그렇게 쓰고 있던 거지? 그런 거라면 걱정할 필요 없어. 우린 친구잖아. 그렇지?
응. 간식을 받았다.
다음에 봐.
좋았어, 해피엔딩이다. 미안해, 멍멍아. 꺼져. 말 걸어야 돼요, 멍멍이한테?
너 이 썩은 토사물 같은 내가 머리통에 가득 찬 찌끄레기 궁뎅이 녀석아. 엿 먹어. 두 번 먹어. 엿 같은 놈아.
아니, 이럴 수가. 싸움이잖아. 연타하면 빨라져요? 연타하면 진짜 빨라지네? 찬 속도? 연타하면 빨라진다. 찬 속도가. 아, 근데 몇 번이나 공격해야 돼? 아, 소리 찢어질 것 같아. 휴. 됐네. 물리쳤어. 자, 스타벅스. 자, 이 로토 플롯 받아야지.
뭐 끝났어? 잠깐만, 이제 배고파가지고 뭐 좀 먹고 있어요. 미안합니다.
응? 친구 안 나오네요? 집이 어디 갔어? 모르겠다. 응?
뭐지? 뭐지? 버그인가? 시베 어디 갔어? 응, 저 위에 있다. 응? 시베가 어디로 갔지 갑자기? 아니야, 카페 안에 있을 때까지 시베 있었잖아.
어? 뭐야 얘들 왜 갑자기 두 명이야? P, I,
S랑 S 하나 더. 피스. 오줌 싸기. <laughs> 피스. 오줌 싸기, 예. 어? 얘 없네? 애들이 안 보여. 버그인가 이거? 시베가 말은 하는데 안 따라오네. 렉인가? 아, 버그라고요? 스토커랑 싸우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럼 스토커랑 싸우면 안 되는 거였네? 아, 이런. 그거 뭔데 이게 무슨 버그야? 시베가 말은 하는데? 다시 해야 된다고? 됐어요. 찰칵한 건 기분 탓입니다. 자, 오케이. 아니요 했어요. 됐다. 이제 그냥 가기오 되지? 자, 이제 스타벅스 바로 들어갈게요. 스타벅스. <clears throat> 왜 하필 퍽스야? 꺼져, 이 돼지야. <laughs> 딸내미! 얘 생겼다.
한 거예요. 이거 다 한 거잖아. 아, 지금 사실 목 아파요. 지금 사실. 이게 오늘따라 목소리를 많이 바꿔가지고 <clears throat> 목에 무리가 많이 갔어요. 애니나 블루레이판 나타나지 이런 거는 거기에 없었는데 아까 그거 할 때. 어? 왜 웰시코기가 두 마리지? 그럼 이제 허스키 와서 구해주고 이렇게 되고. 아씨. 아, 아니다. 난 얘한테 말 안 걸고 지금 키를 찾아야 되는 거죠. 두 마리가 아니야. 이거 들고 와도 돼요, 막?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 지금 진엔딩 보고 있는 거라서 했던 거 또 하는 거 하면 지루하니까 바로바로 빨리빨리 진행하는 거예요. 지금 했던 거 지금 세 번째 가고 있어, 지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여기서 얘를 안 죽여야 된다는 소리야. 안 그러면 나중에 그 10에 나왔을 때 10회를 죽이면 안 된다는 소리야. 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 여긴 상관없죠, 그러면? 여기 그냥 빨리 끝낼게요, 그러면. 아, 소녀. 응, 뭐야. 아, 지금 잠 온다. <laughs> 아, 지금 졸려요. 목도 아프고. 빨리 끝내고 솔직히 떡볶이 먹고 싶다! 떡볶이 어딨는데. 마저 먹고 싶은데, 떡볶이. <clears throat> 됐다! 깼다. 아, 죽을 맛이다, 진짜. 개느님인지 견느님인지 한번 잡아보러 가자. 아, 죽겠다. 안녕히 여러분, 절대 저는 뭘 먹고 있지 않아요.
자, 잡았다. 정말 힘든 싸움이었어. 맛있다. 아, 아니요. 맛있다.
아, 떡볶이 먹고 있다 했잖아. 아, 안 먹어요. 뭘 먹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어떻게 하면 안 싸울 수 있는데. 어? 아, 씨발! 오케이, 여기서 다시 이제 진엔딩 녹화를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이것도 Z로 넘겨줘야 돼요? 가만히 있으라고? Z로 넘겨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누르면 안 돼요? 야, 이 가만히가 말이 되니? 넘길 건 넘겨야지. 그래, 넘길 건 넘겨야지. 그래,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니? 넘길 건 넘겨야지. 무슨 물타기 진짜. 아씨, 물타기 진짜 한 번 봐준다 내가. 근데 아까는 그거 있죠. 스토커 사진을 찍어서, 약간 사진을 찍어서 가만히 있어도 배드 엔딩이 나온 거죠? 근데 사진 안 찍으니까 대사 약간 바뀌는 게 있긴 있었어요. 팜 친구 그 하얀 걔도 약간 대사 좀 바뀌었고. 예, 근데 내가 지금 너무 피곤하고 목도 아프기 때문에 빨리빨리 끝내겠습니다.
여기서 Z 누르면 존나 빡치겠죠? 저도 그래요. 아, 끔찍해. 이것도 편집해야 돼. 으아! 일이다, 일. 못 자요, 또. 쓸데없는 이야기 강퇴하겠습니다. 왜, 뭔 쓸데없는 이야기야? 편집해야지. 막 내가 질질 끌고 실패한 그런 건 잘라줘야지. 이제 녹방에도 보기가 편하지. 떡볶이 먹는 건 올려줄게. 그 부분은 올려줄게. 어, 됐다.
내가 정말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넌 견느님이잖아. 당연히 할 수 있지.
앞으로 일어날 세상사가 너와 함께 종말을 맞지 않도록 할 수도 있지. 계속 살려고 하는 개들에게 강제로 박한호를 보게 할 수도 있고,
일본 라이트 노벨.
애니판 님자의 왕 스태프들을 사형시켜버릴 수도 있어. 이런 젠장.
하지만 그러기 전에
그래 맞아, 이걸 해야 돼.
개천국이 추락하는 걸 막는 거?
아, 그거지. 근데 어떻게 해야 돼?
몰라.
아이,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요? 아이, 퍼킹 젠장맞이 호모 같은 빠가 궁둥짝 개천구가 멈추지 않으면 오줌을 갈겨 쌀 거야.
멈춤. 됐어!
아, 이제 영웅이 됐구만.
아, 시베! 시베 괜찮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 다시 내 앞에선 그렇게 사라지지 말아줘. 나쁜 일이 일어났을까 봐 얼마나 걱정한 줄 알아? 미안해. 다신 그러지 않을게.
아이, 와팜. 아이, 무슨 일이 있었어?
아, 너 좀 달려 보인다.
아, 견누님을 죽여버렸어. 이제 내가 견누님이구만.
좋아, 그럼.
잠깐, 괜찮아?
왜 괜찮지 않아, 애들? 저 늙은 견두님이 한 일이라곤 여기를 망쳐놓고 우리보다 우월한 듯이 행동한 것뿐이야.
우리랑 이야기조차 해보려 하지 않았어.
우린 네가 걱정되어서 막으려 한 거였어. 근데 우리가 틀렸었어. 넌 누가 구해줄 필요도 없을 정도로 강하니까. 저 늙은 견눈 인간은 달라, 팜. 우린 널 믿을 수 있어.
아이, 갑자기 왜 이러니 무섭게. 내가 뭐 짓을 저지른겨? 당연한 거 아니야. 넌 우리의 친구니까. 아이, 그건 좋은데 말이야. 아직 와이파이가 없어. 아이, 우리 모두 힘을 합치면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적어도 이곳을 지상으로 추락시키는 것보단 나을 거야.
좋아, 내가 보기에도 그건 별로 좋지 않은 생각인 것 같아요.
절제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자.
먼저 내가 뭐 해야 되지? 할 일이 너무 많네. 마법소녀가 되는 건 고통스러워.
저게 진엔딩이었네요. 자, 여러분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600개, 오, 넘었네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